안녕하세요. 헬스캐스터 제임스 킬입니다. 여러분, 비키니 입고 싶죠? 그러면 제발 내가 하는 것 좀 따라해. 아시겠어요? 자, 지금부터 여름에 체지방을 쏙쏙 뺄 수 있는 운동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자, 일명하여 제기차기 운동법! 자, 편하게 한번 해볼게요. 제기차기. 자, 하나, 둘, 셋, 넷. 자, 구분 동작으로 손으로 한쪽 다리, 왼쪽 다리를 찍은 상태에서 반대 손으로 뒤꿈치를 찍으시는 거예요. 자, 또 반대 손으로 오른쪽 다리 안쪽을 찍고 반대 손으로 뒤꿈치를 찍으시는 거예요. 제가 구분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이해하셨나요? 자, 빨리 따라하세요. 그것도 이해 못하시면 어떡합니까 도대체? 자, 5번 연달아 보일 테니까 초! 집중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저도 이렇게 힘듭니다. 자, 누워서 핸드폰 보거나 라면 먹으면서 보면서 저게 뭐가 힘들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진짜 화낼 거예요. 아시겠어요? 따라하고 그런 얘기 하시라고요. 아시겠습니까? 자, 지금까지 제임스 킬이었습니다. 굿바이.